지난 겨울 한파로 인한 농작물 동해가 한여름인 현재까지도 계속 보고되고 있습니다. 피해 면적만 해도 최근 몇 년 사이 최대 규모입니다. 심충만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겨울 혹한이 지나갔던 한 복숭아 과수원. 십수년생 나무 수백 그루가 그루터기만 남았습니다. 죽은 나무를 살려보려 갖은 정성을 쏟아봤지만 비료값만 더 들자 끝내 베어낸 것입니다. 콩이라도 심어보려고 땅을 갈아엎는 농부의 심정은 말이 아닙니다.
수확량이 그래도 4천, 5천 원 나오는 자리인데 지금 뭐 여기서 다 죽고 콩 해가지고 얼마 나오겠어요? 막막하죠, 뭐 살아가는 게.
인근의 또 다른 과수원에도 얼어 죽은 과실수가 하나 건너 하나꼴입니다. 그나마 살아남은 나무도 절반은 죽은 상태. 건져낼 과실은 거의 없습니다. 한 뿌리에서 난 가지의 절반이 죽었으니까 살아남은 가지도 건강할 리가 없어 조만간 이 과수원의 80%는 모두 베어내야 합니다. 이 같은 동해는 본격 개화철인 지난 4, 5월부터 보고되기 시작해 충북에만 2,000헥타르까지 늘었습니다. 동해로 떠들썩했던 지난 2010년의 2배입니다.
피해 조사 기간을 좀 연장해서 다시 집계를 했고 지금 중앙으로 보고가 완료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농민들 입장에서 지금 피해 신고는 계속적으로다가 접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농사 포기 면적이 늘어 공급량이 줄면 수확철 과일값이라도 넉넉히 받을 것 같지만 농민들은 그런 기대도 못합니다. 가격이 뛰면 곧바로 수입이 증가하는 데다 소비도 대체 과일로 몰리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대체과일로다가 전환이 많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올해 피해가 심했음에도 불구하고 복숭아 가격 영향은 거의 없을 거라고 저희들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충청북도는 동해 집계를 확정해 정부의 실태를 보고하고 재난지원금과 생계지원금 지급을 요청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심충만입니다.